국민들께서 언제나 상식으로 아, 이게 맞는 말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법입니다.
안녕 여러분.
또 법은 그래야 합니다. 법은 전문적이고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이 생각하는 상식이 바로 법이고 그 법을 구현하는 것이 헌법재판소 또는 법원의 역할이기 때문에 국민의 상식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음, 마마 오늘 어인 행차시옵니까? 워킹마마예요. 우리 워킹마마. 워킹. 워킹 뭐요? 걷는 거야. 오늘은 어디로 한 바퀴 하시려. 어디든지 한 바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주일인데
예, 들어가겠습니다. 저 앞에 앞줄 마이크 좀.
우리는 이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이 예배고, 예배고 기도고
기자입니다. 그 지난번에 여야정 비상경제점검회의 구성 제안하셨는데 측에서는 응답을 했지만 여당 측에서 응답이 없어서 민주당 단독 출범을 했거든요.
기쁨이고 그래요. 근데 누구 만나니까 뭐 안 기쁘잖아. 기분 팍 나빠버리고 스트레스 받고 혈압 올라가고 막 이러잖아.
그럼 이번에 국정안정협의체를 그러면 민주당이랑 정부 측만 먼저 할 것인지 아니면 여당이 그런 최대한 설득을 할 것인지 어떻게 좀 하실지 구상이 궁금합니다.
그러면 뒷목 잡고 쓰러져 자빠져야 되고 맨날 그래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우리 안 사람, 속 사람, 내적 마음 정신은 정신 통일을 해야 돼.
음, 여당의 입장, 지금 이제는 여당이 아니죠.
그래가지고 중심을 탁 축,
국민의힘, 여당, 야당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포커스 딱 잘해가지고 무엇이 중요한디?
여당은 사라져야 됩니다. 야당도 없습니다.
뭐가 중요한데 그래.
국민의힘의 입장은 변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 우선적인 거,
실제 그래야 됩니다. 이전에는 국민의힘 소속 당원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행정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내가 더 중요한 거, 네가 중요하나 내가 더 중요하지. 나, 일 번 나야, 나, 나, 너, 우리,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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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우리나라는 이미 만세를 불렀어요.
직무정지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그 만세 상태에서 정상을 찍었으니까 이제 응?
대리 체제가 아니라 그냥 대통령이 없어진 상태와
등 따시고 배부르면 앉아. 이제 등 안 따시고 등 안, 안 따시고 등 배, 배고픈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주고 서로, 어?
대통령이 없어졌기 때문에 헌법이 정한 순서, 법률이 정한 순서에 따라서 그 대통령의 권한을 대신한 것입니다.
그러고 살면 다 같이 해피 투게더 되는 거 아니, 아니겠어요?
이제 중립적 상태로 돌아간 것이죠.
자꾸 주는 사랑을 해야지 자꾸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랑.
이전에는 자기 소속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정, 정무적 판단을 했다면 이제는 그냥 국회 구성원 제이 당으로서 국정안정, 민생회복이라고 하는 큰 공통의 목표에 협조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면서 주는 사랑. 우리는 그걸 반백년 만에 다 해치웠기 때문에 또 뭘 받으라 그러니 아우, 이 받는, 받는 인생은 받으나 안 받으나 그러니까 만땅인 게 우리가 펄령이 셈이요.
만약에 이를 협조하지 않는다면 정당으로서 존재 이유가 없는 것이죠.
안 받아도 돼. 근데 받으면 저거 이제 착한 일을 이제 했기 때문에 천국 준비셈이라 천국 인도해 주는 거죠.
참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그리고 국정을 점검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이제 안정을 위한 실질적 대책을 논의해야 합니다.
하늘에 이제 음, 음, 이름도 올려주고 기도해주고
음, 국민주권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국민이 직접 선출한, 위임한 권력기관은 이제 국회밖에 없습니다.
소원 성취불 셈이요. 간에 두루 평안하시고 그래서 만사형통 만수무강하라고 그러는 거 아니요. 그러면 Thanks mama, I love you, God God bless. 그러면은 뭘 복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 행정소환은 정지됐기 때문에 이제 국회가 국민에게 위임한 그 책임을 실질적으로 다해야 할 때가 됐고, 대한민국 국회가 연명해서 대한민국의 국정도 조정해 나가야 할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적극적인 참여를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복을 챙겨야지. 뭐 헛소리 해갖고 뭐 헛된 소리 하고. 그러니까 오죽하면 뭐 말이야 방구야 뭐 나라야 방구야. 방구보다 많아. 이거 똑같 아니야. 이게 뭐야. 나라가 다 이미 맹글어 놓은 터전을 다 닦아놨으면 거기서 그냥 감사하는 마음으로다가 더 다음 또 그 다음에 다음 우리 자손 후손들 그래서 좋은 세상을 물려 아름다운 세상 이걸 누가 해요?
자기 이익을 큰 역사의 물결에 휩쓸려 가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하는 거지. 책임 통감을 해야지. 누구 탓으로 돌는 누구 못 잡아먹어서 안 다리고 말이야. 아주 독종들이야. 가만히 보니까 예의도 없고 분명한 거는 우리가 예의, 예와 의를 갖추고 질서와 조화를 이루고 살아야 된다는 거지.
정치에서 엠비엔 추선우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등 대통령 가족을 겨냥한 특검을 민주당에서 추진을 해왔는데 대통령 탄핵이 가결된 상황에서도 이런 특검들이 차질 없이 진행돼야 된다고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시스템 안에서 우리가 사회 공동체 우리 조직인데 이게 조직의 쓴맛을 모르는 것 같아. 조직의 쓴맛을 알아야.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에 대해서 피해자를 멈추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탄핵을 안 하겠다고 말씀을 하신 건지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누가 해요? 대장이 해야지. 대장이 누구야? 원수, 국가 원수. 대장이 하는 거지 누가 해. 그러니까 박, 박정희 반만 해도 우리가 더 잘 먹고 더 잘 살겠지.
직무대행은 교과서적으로 보면 현상이 있고 관리가 기본이고 현상을 정리하거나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것은 경찰청의 원칙입니다.
그런 시대예요. 그런 시대가 알잖아. 시대, 시대를, 시절, 시절은 시절을 따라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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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체 왕국이다. 다 마의 왕국이야.
대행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의 왕국. 한 사람이 다 하나의 왕국이야. 그러니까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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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급자족 자주, 자주 독립이 돼야 되는 거예요.
특검보는
이제.
원리 원칙 국가 상식에 따라서 당연한 것은 당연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그 몰려다니지 마. 자기 인생 my way야. Free kingdom 그리고 평화와 질, 자유와 평화를 감사해야지. 어디서 뭐 헛소리들 해갖고 배불러 갖고 이제 응?
어, 일부에서 이제 뭐 대통령 탄핵 표결이 됐고 실질적으로 어, 곧 파면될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clears throat> 의식주 해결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뭐 주변을.
도와주고 돕고.